트리 사러 가지 말자. 이렇게 첫눈이 아니라 우박인데?
레스비안. 응, 당연하지.
그래. Thank you. 뜨거워.
Thank you.
Thank you. 커리도 시켰어? 맛있다. 어?
흰새는 양이 이렇게 많다.
양이 들락날락이구만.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우리 작년에 저거 39불짜리 샀어?
그래, 저거 작년 39불짜리다.
근데 쟤는 별로다, 모양은. 안에 더 안에 더 있어?
아니야, 근데 안에 가서 모양을 골라야 돼.
그래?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어.
떡볶이 인형 갖고 싶다고?
아니, 좀 이상하다. 무섭다.
어, 저 밤에 보면 좀 무서울 것 같아요.
10불밖에 안 해. 장난 아니다.
어. 근데 우리 지금 집에 짐이 되게 많으니까 너무.
이거 말 타고 있는 거 진짜 한다.
You want this?
어우, 나도 없는 마킹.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장난 아니야. 아프리카.
아프리카에서도 너 안 받아줘.
아, 간다.
우리는 왜 이 날씨에 왔지, 근데?
어.
왜 우리 오늘 왔지?
이 녀석으로 골랐다.
이거로 한다고?
어, 위에 솔방울도 조금 생기고 이거 아주 귀여운 것 같아.
좀 건강하게 생겼네. 그럼 이거 사자.
어,
가져가서 계산하면 돼?
어.
귀엽다. 현관에 있으면 저런 거 해도 귀엽겠다.
어. Let it go, let it go.
여보, 조명 저 안쪽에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우리 작년에 쓴 ornament 어디다가 넣어놨어?
어, 뭐 어딘가에 있어.
우리 또 되게 잘 넣어놨지?
어, 엄청 잘 넣어놔서 찾기 힘들어. <laughs>
우와.
우와.
고장 났나?
어, 너 고장냈어?
와이!
<laughs> 우와, 우와, 우와. 그거다. 피너츠 주제가 크리스마스 에피소드. 근데 여기 이렇게 생긴 거 맞아? 좀 시무룩한데?
빨리 감기.
아, 괴롭히지 마.
넌 지금 멱살 잡고 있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약간 이거 정상인지 아까 되게 시무룩해 보였어.
누군가는 이러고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살까? 그럼 실버 공만 살까?
응.
너무 많이 안 사도 될 것 같아.
그래, 너무 많이 사지 마. 우리 조그만데 왜 그걸 많이 사냐 그래.
어. 이거면 되지 않을까? 너무 많은가? 이거?
이거 다 주렁주렁 달아. 좀 많이 많이 달아야 간지야. 이걸로 사 아니면 작은 걸로 사?
간지? 여보, 요새 간지라는 말 안 써.
그래야 flex.
<laughs> Flex.
그래도 사이즈 비슷한 이걸로 사지 뭐.
어, I like that.
Why?
그게 더 shiny해. 그냥 우리 이거 평범한 거 이거가 난 거 같은데?
이거 노래방 불빛 장난 아님.
어. 그거는 multi color. 우리는 근데 이거 할 거잖아.
이거 multicolor네.
Warm white.
잘못 우리 씨 속았어.
Warm white로 해야 돼.
속을 뻔했어.
아니, 너가 안 읽은 거지. 어, 읽어주도록?
이거
왜 자꾸 찍어달래, 여보. <laughs> 알았어. 찍어줄게.
진지하게 참았는데 나 넣을 것도 아니고.
아니, 근데 너가 뭘 사야 재밌지, 지금.
크리스마스 팀. 빨간색 밀워키.
그거 네가 평소에 사는 브랜드 아니잖아.
아니, 크리스마스 팀이라서 저거 하나 사볼게.
빨강으로 고를까?
응.
이거 리시트에다 넣어. 킵. 되게 열심히 하는데? 무심하지 않은 것 같아.
무심하게 하는 거야. 열심히 하면 이렇게 보면서 하겠지. 뭐 이렇게 살짝 느낌 있게.
약간 하하 스타일이냐, 너?
살짝 느낌 있게.
요거는 어디다 달까? 그 꼭대기에 달아야 되나?
뭐? 아니야. <laughs> 꼭대기는 아니고, 그쯤.
저기 앞에.
왜 저를 지나가면 기분 진짜 좋아?
나 저기 옛날에 내가 축구공 몰고 왔다 갔다 하던 데야.
아, 너 기숙사 살 때?
저 나무가, 저 나무가 나의 그 장애물이었어.
<laughs>
<laughs> 여기 장애물 엄청 많아.
축구 몇 주 동안 못해서 어떡해? 몸 근질거려서?
이거 완전 축구 연습하기 딱이지.
여기 몰라? <laughs> 난 축구를 안 하는데?
여기 이렇게 공 이렇게 몰고 이렇게 턱턱 가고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여보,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기 딱인데? 아, 근데 오늘 날씨는 진짜 좋다. 배터리 펄.
아.
아.
아,
근데 bookstore가 in general 요새 잘 안 되니까.
내 생각인데 그 구가 거기 샵 때문에 <laughs> 여기 살 수 있었던 거야.
아. <laughs> 커피부터 마시자. 너는 왜 single shot 시켰어? 오후라서?
응.
정원 디자인도 그림으로 그리는구나. 몰라.
진짜 예쁘지?
어.
Yeah, I love it. Everything that I say here.
진짜 많아.
표지는 어떻게 생겼어? 어.
여기 봐봐.
응?
이 빵집도 나오고 꽃집도 나오고.
응. 그러네. 귀여워. 그러면 난 이 책으로 사도록 하겠어. 우와, 저기 봐. 저기도 트리 해놨어. 보여?
트리 난장판일세.
<laughs> 트리 여기 저기 있어.
<laughs>
저기 보이냐고, 트리.
어.
엄청 귀여워. 아, 여기도 마켓 생기는구나. 딱, 여보, 왜 오늘 일요일이야? 토요일이었으면 좋겠다.
오늘은
오늘은 아, 시끄러워.
주의 날이 <laughs> 주의 날이.
교회 안 갔잖아.
그거 토마토 장난 아니네.
어, 나 cod랑 커리랑 밥이랑 같이 나왔어.
엄청나다고.
그리고 potato랑 스커트 스테이크.
알감자 엄청 맛있겠다.
어, 잘 시킨 것 같아, 우리. 만족.
만족.
이제 먹어볼까?
일단 양이 많아야지.
<laughs> 여기 많아야지. 이제 마지막 cod. 마지막 한 입이야. 너무 맛있다.
내 고독한 미식가를 봤는데 입술을 잘 활용해야지 맛있게 먹어 보일 수가 있어.
응. 어떻게 먹는데?
음, 음.
지금 하는 거야? 하고 있는 거야? 이상한데.